안녕하세요. KSTOCK AI와 함께라면 주식 투자가 달라집니다. 인공지능이 시장에 숨겨진 기회를 찾아내고 여러분만의 맞춤형 투자 전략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분석은 잊으세요. KSTOCK AI가 여러분의 투자를 쉽고 똑똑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지금 바로 KSTOCK AI에 접속하세요. 현재 무료 회원가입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성공적인 투자는 올바른 정보와 시기적절한 조언에서 비롯됩니다. 최근의 시장 분석을 통해 우리는 투자자들에게 극적인 수익률을 제공하는 몇몇 주식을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추천은 단순한 예측이 아닌 깊은 시장 분석과 전문가의 통찰력을 기반으로 합니다. 2월 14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추천하여 13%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2월 8일에는 코리아FT와 고려제강을 추천, 각각 24%, 16%의 상승률로 투자자들에게 높은 수익을 안겼습니다. 더 나아가 2월 5일에 추천된 GST와 서연은 각각 17%, 31% 상승하며 우리의 분석 능력을 빛냈습니다. 2월 2일에는 어보브반도체, 원익홀딩스, 흥국화재를 추천하여 각각 9%, 31%, 32%의 인상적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1월 말과 초에는 바이넥스, 뉴프렉스, HLB바이오스텝, 알루코, 인터플렉스 등을 추천하여 6%에서 28% 사이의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추천들은 투자자들에게 뛰어난 수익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우리의 추천이 단순한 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시장 이해를 바탕으로 한 결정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꾸준히 시장을 분석하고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지원할 것입니다. 인공지능 급등주 추천 종목 첫 번째, HPSP는 반도체 제조 장비의 혁신을 이끌며 고유전율 절연막을 적용한 트랜지스터의 계면 특성을 극대화하는 고압 수소 어닐링 장비로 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의 선두주자로서 HPSP는 국내외 주요 반도체 제조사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그 뛰어난 기술력과 제품의 독보성은 시장에서 확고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매출과 이익의 꾸준한 상승세는 HPSP의 강력한 펀더멘털을 증명하며 반도체 산업의 눈부신 성장과 함께 회사의 재정 상태는 더욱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은 이 회사에 대한 신뢰의 바로미터로 HPSP의 미래는 더욱 밝아 보입니다. 최근 주가의 소폭 하락에도 불구하고 목표 주가의 상향 조정과 같은 긍정적인 시그널은 HPSP의 주식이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갖추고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시장의 단기 변동성을 뛰어넘는 이 회사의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에 주목할 때입니다. HPSP의 종합가치 평가에서 눈부신 90점이라는 점수는 장기적 성장 가능성과 안정적인 수익 창출 능력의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와 함께 반도체 산업의 지속적인 호황과 HPSP의 기술적 우위를 고려할 때 주식의 급등 가능성도 80점으로 높게 평가됩니다. 지금이 바로 HPSP에 주목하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이 매력적인 투자 기회에 참여할 때입니다. 현재 가격 수준에서 추가 상승의 여력을 염두에 두고 장기적 성장 전망에 기반한 점진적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HPSP의 주식은 당신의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더할 것이며 시장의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신중한 투자 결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의료 AI와 디지털 헬스케어의 선두주자 라이프시맨틱스가 또 한 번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2024년 2월 16일 피부암 진단 보조 소프트웨어의 임상시험 성공이라는 대단한 소식이 전해졌죠. 이는 의료기기 인허가와 상용화의 큰 문턱을 넘은 것으로 라이프시맨틱스의 의료 AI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시켰습니다. 이런 진전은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투자자들에게는 이 기업의 빛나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줍니다. 재무 상태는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2023년 3분기에는 매출이 크게 증가했지만 여전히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죠. 그러나 CMB와의 MOU 체결 같은 사업 확장 움직임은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이런 확장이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라이프시맨틱스의 가치 평가는 높습니다. 종합 가치 점수 85점, 급등 가능성 점수 75점으로 기술력과 성장성, 최근의 긍정적인 개발을 반영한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이 기업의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주목해야 합니다. 최근의 긍정적인 개발과 향후 실적 개선 가능성을 바탕으로 현재 주가에서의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합니다. 현재 주가는 강한 상승 추세에 있으며 특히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 심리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죠. 단기적으로는 2,510원에서 매수를 권하며 2,800원에서는 일부 매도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2024년 하반기, 2025년 상반기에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때가 매수 적기로 보입니다. 장기적으로 라이프시맨틱스의 의료 AI 기술력은 매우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약 사업으로의 확장과 수익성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시가총액 1조 원 돌파도 꿈이 아닐 것입니다. 2026년에는 주가가 10,000원에 이를 수 있을 것으로 보수적으로 전망합니다. 이 모든 것이 라이프시맨틱스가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아 마땅한 이유입니다.
세 번째, 네오셈은 글로벌 SSD 검사 장비 시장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CXL에 대한 기술력을 앞세워 삼성전자의 최신 발표처럼 업계의 큰 변화에도 빠르게 대응하며 성장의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네오셈이 단순히 현재의 선두주자가 아니라 미래의 기술 변화까지 선도할 수 있는 탁월한 역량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최근의 금융 지표와 실적 분석에서도 네오셈의 견조한 성장세가 조금은 둔화됐음에도 불구하고 회복의 조짐이 명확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네오셈의 기술력과 시장 내 입지가 여전히 견고함을 보여줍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차세대 메모리 기술 상용화 계획 발표는 네오셈에게 또 다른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투자 가치 평가에서도 네오셈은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100점 만점에 85점이라는 평가는 네오셈이 SSD 검사 장비 시장에서의 경쟁력과 CXL 기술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급등 가능성에 대해서도 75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부여받았는데, 이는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 기업의 기술 발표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네오셈에 대한 투자 의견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글로벌 SSD 검사 장비 시장의 리더로서 그리고 차세대 메모리 기술인 CXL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한 네오셈은 중장기적으로 큰 성장 모멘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요소들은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투자 전략 면에서도 단기, 중기, 장기 관점에서 네오셈은 각각의 시장 상황과 성장 단계에 맞춘 유연한 접근 방식을 필요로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최근의 주가 하락을 매수 기회로 삼아, 중기적으로는 네오셈의 기술력과 시장 지배력을 기반으로 한 가치 투자에 집중하고, 장기적으로는 네오셈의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한 저평가 매수 지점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네오셈에 대한 투자는 그들의 탄탄한 기술력, 시장 내 위치, 그리고 미래 성장 가능성을 모두 고려한 결정이어야 합니다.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하면서도 네오셈의 중장기적 가치와 성장 잠재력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위지트는 혁신적인 기술과 서비스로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이들의 뛰어난 사업 모델과 지속적인 성장 능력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을 활짝 열어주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16일 기준 위지트의 투자 분석에서 드러난 저평가 지표와 수익성 지표는 이 회사가 얼마나 매력적인 투자 대상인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PER 6.01배, PBR 0.63배로 시장 평균을 크게 밑돌며 ROE와 ROA는 각각 10.39%, 8.65%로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출과 영업이익의 급격한 성장은 위지트의 성장 잠재력을 더욱 부각시키며 비트코인 ETF 승인과 같은 최신 뉴스는 이 기업의 미래 전망을 더욱 밝게 만듭니다.
종합가치 85점과 급등 가능성 75점은 이 회사가 얼마나 유망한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위지트에 대한 우리의 투자 의견은 분명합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높은 가치를 지닌 종목으로 현재 주가 수준은 매수 기회를 제공합니다. 단기 변동성과 일시적 적자 전환의 리스크는 있지만 이를 극복할 성장성과 가치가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보유 비중을 20% 내외로 설정하며 단계적 매수 전략을 통해 이 기회를 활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단기적 관점에서는 850원 선에서 매수하고 1000원 선에서 매도하는 전략이 이상적입니다. 중기적으로는 850에서 900원 구간에서 단계적 매수를 고려하며 1200에서 1300원 구간에서 수익을 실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장기적으로는 850원 이하에서 매수하여 중장기 보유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위지트는 단기, 중기, 장기 모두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종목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시장의 변동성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며 적절한 타이밍에 투자하여 큰 수익을 거둘 것입니다. 위지트와 함께라면 미래는 밝고 수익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LED 조명기구 시장의 혁신주자 소룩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 개선의 신호를 보이며 펀더멘털에서도 저평가 구간을 벗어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이 기업, 아리바이오와의 전략적 제휴로 사업 다각화와 신약 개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2022년 도전적인 시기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2023년 3분기에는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긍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PER 6.5배, PBR 1.22배의 매력적인 평가 지표로 무장한 소룩스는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저평가 매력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아리바이오와의 제휴는 이제 시작일 뿐 그 시너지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물론 높은 부채 비율과 낮은 순이익률은 향후 개선해야 할 과제입니다만 최근의 무상증자 소식과 함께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주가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현재 상승 흐름을 이어가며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과 가치를 입증하고 있는 소룩스. 이제는 급등 가능성도 현실화될 조짐을 보이며 투자자들의 마음을 뛰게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시장 변동성을 타고 날아올 가능성이 크며 중장기적으로는 아리바이오와의 제휴가 가져올 무한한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가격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여 2,100원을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중기적으로는 2,800원 선까지의 회복을 예상하며 장기적으로는 LED 시장의 성장과 사업 영역 확대로 인해 현 주가의 2배인 4,000원을 목표로 장기 보유 전략을 추천합니다. 소룩스, 이제는 투자자들이 꼭 주목해야 할 시대의 주역입니다.
여섯 번째, 주식회사 파워로직스는 2차전지 및 카메라 모듈 부품의 제조업체로 삼성전자와 LG화학과 같은 거물들과의 거래로 그 이름을 알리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최근 실적은 놀라운 성장을 이루어내며 2023년 3분기에는 매출 4,407억 원, 영업이익 38억 원을 기록해 흑자 전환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실적 개선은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닌 파워로직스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과 시장 내에서의 강력한 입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기업의 주가 valuation입니다. 2024년 2월 중순 기준으로 PER 11.2배, PBR 2.98배에 불과한 이 수치는 업종 평균에 비해 현저히 낮아 투자자들에게 저평가된 보석과도 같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동반되며 파워로직스의 경우 부채 비율과 이자 보상 배수 등 일부 재무 지표에서의 취약성이 그 리스크 요소로 꼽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2차전지 및 카메라 모듈 시장의 지속적 확대로 인한 구조적 성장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며 실적 개선의 지속적인 추세와 함께 중장기적인 추세적 상승이 예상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과 과열의 가능성에 주의가 요구되지만 현명한 투자자라면 7,000원대의 저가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합니다. 이처럼 파워로직스는 강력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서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을 만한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단기적 고점 저항선인 21,000원에서의 매도와 볼린저밴드 하한선인 16,000원에서의 매수 전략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수익을 안겨줄 것입니다. 중기적으로는 15,000원대에서의 매수가, 장기적으로는 2차전지 카메라 모듈 사업의 본격적 확대로 인한 성장의 정점을 기대하며 PBR 1.0배인 5,500원 선에서의 매수를 권장합니다. 지금이 바로 파워로직스에 주목해야 할 때, 그리고 이 기업의 미래에 투자해야 할 때입니다. 2월 16일 오늘의 주식 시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개인과 기관, 외국인의 주식 시황을 보면 최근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도를 주도하고 있고 기관은 순매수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은 2월 13일 14조 원가량의 순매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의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주식 보유량을 줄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프로그램 매매 비차익 거래를 보면 코스피는 2월 15일 기준 마이너스 1조 2,470억 원, 코스닥은 마이너스 1조 597억 원을 기록하고 있어 시장의 하락 압력이 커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의 현물 순매도와 선물 순매수 추세는 앞으로의 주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2차전지, 차세대 반도체 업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업황이 어려운 조선업종, 항공업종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종목을 보면 LG화학, 카카오, NAVER 등 대형 기술주와 2차전지 관련 종목에 대한 선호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예탁금과 신용거래 잔고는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 향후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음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식 시황에 대한 분석 결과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아짐에 따라 하락 요인에 대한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